콘테 전술이면 AC 밀란에게도 당연히 진다의 한 표. 안녕하세요. 2022-2023 시즌 UEFA 챔피언스리그 16강전 대진이 드디어 완성되었고, 토트넘 핫스퍼는 16강전에서 12년 만에 AC 밀란을 만나게 되었는데 많은 토트넘 핫스퍼 그리고 AC 밀란 팬들은 이에 대해 다양한 반응들을 보이고 있습니다. 바로 어제 저녁 UEFA에서는 UEFA 챔피언스리그 16강전 대진과 그의 유로파리그 16강에 진출하기 위한 플레이오프 대진을 추첨했고 발표를 했었는데요. 일단 추첨 결과를 먼저 말씀드리자면 RB 라이프치히 맨체스터시티, 클럽 브뤼헤 SL 벤피카, 리버풀 FC 레알 마드리드, AC 밀란 토트넘 핫스퍼, 아인트라흐트 프랑크푸르트 SSC 나폴리, 보루시아 도르트문트 첼시 FC 인터밀란 FC 포르투, 파리 생제르맹 바이에른 뮌헨까지 누군가에게는 가혹할 수도 있고 누군가에게는 굉장히 운이 좋았을 수도 있는 다양한 대진이 발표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손흥민 선수의 토트넘 핫스퍼는 이탈리아 세리에 A의 밀란을 16강전에서 만나게 되었는데요. 일단 AC 밀란은 지난 시즌 이탈리아 세리에 A에서 26승 8무 4패를 기록, 리그 우승을 차지했던 팀으로서 올 시즌에도 이탈리아 세리에 A에서 9승 2무 2패의 성적으로 리그 2위, 좋은 성적을 기록하고 있을 만큼 리그 내 성적은 토트넘보다 훨씬 좋은 팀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AC 밀란은 이번 챔피언스리그 조별 라운드에서는 첼시, 라이프치히, 디나모 자그레브 사이에서 3승 1무 2패라는 그리 녹록지 않은 성적을 거뒀는데 당연히 팀 스타일이 전혀 다르긴 하지만 잉글랜드 클럽인 첼시를 상대로 홈에서 2-0 패배, 원정에서는 3-0으로 패배하면서 잉글랜드 클럽에게 상당히 취약한 성적을 거뒀고 지난 시즌 챔피언스리그 B조에서도 리버풀, 아틀레티코 마드리드, FC 포르투 사이에서 1승 1무 4패 최악의 성적으로 꼴찌로 광탈했는데 역시 잉글랜드 클럽인 리버풀과의 경기에서 이전 2패를 당하면서 잉글랜드 클럽에게 유독 약한 모습을 보이고 있는 팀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토트넘 핫스퍼와 AC 밀란의 챔피언스리그 16강전은 내년 2월에 펼쳐질 예정이기 때문에 현재 부상 중인 손흥민 선수도 그때쯤에는 충분히 복귀해서 경기를 소화할 것으로 보이고 기본적인 선수단 자체는 토트넘 핫스퍼 더 강한 팀으로 평가받고 있기 때문에 토트넘 풀 전력이 제대로 가동된다면 충분히 승리를 챙길 수 있는 팀으로 보이는데 이번 AC 밀란과의 대진에 대한 토트넘 핫스퍼 현지 팬들의 반응은 어떨까요? 에릭 다이어랑 등번호 12번이 출전하지 않는다면 우리가 이긴다. 그러면 에릭 다이어 자리는 누가 대신하냐? 1월에 대체자 영입해야지. 만약 우리가 그를 우리의 스타팅 멤버로 유지한다면 그것은 팬들에게 클럽의 야망과 목표에 대해 모든 것을 말해줄 것이다. 우리는 예전에 밀라노에서 피터 크라우치의 골로 이겼던 적이 있다. 그리고 그걸 다시 할 수 있다. 우리는 이 경기를 위해 1월 이적 시장에서 거대한 성과를 거둬야 한다. 제발 라파엘 레앙이 에메르송 로양을 산채로 죽이는 걸 볼 필요가 없도록 1월에 유능한 라이트 윙백을 영입해줘. 이제 퀄리티 있는 좋은 선수들을 영입할 준비를 하자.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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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월에 선수 영입 부탁한다. 두 명의 새로운 수비수 RWB 창의적인 미드필더가 필요하다. 적어도 좋은 대진이다. 까다롭지만 불가능하진 않아. COIS 우리가 해리 레드납 감독 하에서 챔피언스리그에서 처음으로 자격을 얻었을 때 우리는 16강전에서 밀라노를 만났었다. 다시 만나게 됐곤 좋은 추억이야. 이 경기에서는 에메르송 로야 뒤끼지 마라.
토트넘에게는 굉장히 좋은 대진이요. 쉽게 이기겠군. 너무 행복하다. 리버풀은 나가떨어지게 생겼는데 첼시도 쟤네한테 두 번 다 쉽게 이겼어. 1월에 완전히 건강한 선수단과 잠재적인 새로운 영입 선수들로 난 충분히 승리할 수 있는 경기라고 생각한다. 대진이 훨씬 더 나쁠 수도 있었어. 적어도 우리는 파리 생제르맹을 피했다. 스퍼스 경기장에서 음바페, 네이마르, 메시를 보고 싶긴 했지만 파리 생제르맹이 아니라서 모두가 기뻐하는 이유는 뭐야? 걔네도 그렇게 위험하지 않아. 많은 토트넘 핫스퍼 팬들이 대진 자체는 괜찮게 보긴 했지만 토트넘 핫스퍼의 현재 전력으로는 이기기 힘들기 때문에 겨울 이적 시장에서 영입을 해야 한다는 주장을 펼쳤고, 에메르송 로얄, 에릭 다이어 등 불안한 수비를 보여주고 있는 선수들은 경기에 나서지 말아야 한다는 주장을 펼쳤습니다. 어쨌거나 토트넘 핫스퍼에게는 그렇게 좋지도 나쁘지도 않은 이번 AC 밀란과의 대진이 될 것으로 보이는데요. 과연 토트넘 핫스퍼는 이번 AC 밀란과의 16강전을 넘길 수 있을까요? 구독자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항상 재밌게 웃었다.